아, 안녕하세요. 비트코인 십억 시대를 준비하는 수직남입니다. 앞으로 매주 월요일 저녁 아홉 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비트코인 차트 분석과 on-chain 데이터, 코인 시장에 아주 큰 영향을 끼치는 글로벌 소식 순서로 라이브 컨텐츠 준비했습니다. 더불어 비트코인과 리플에 대한 펀더멘탈 등 여러 자료들을 알차게 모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한 주간의 코인 투자 관련된 모든 관점과 소식을 접하게 되실 겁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 관점이 한층 더 밝아지고 확고해지리라 확신합니다. 첫 번째, 비트코인 차트 분석입니다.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의 아, 간담을 서늘하게 할 수도 있는 차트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bear flag 차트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bear flag 패턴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이를 현재 비트코인 차트에 대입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Bear flag 패턴이란 하락하는 깃발처럼 생겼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가격이 급락한 이후 잠시 숨을 고르며 반등하는 척 하다가 다시 이전의 하락세를 이어가는 하락 지속형 패턴입니다. 거꾸로 선 깃발처럼 보이며 주로 하락장에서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 전형적인 형태입니다. Bear flag 패턴의 구조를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처음 큰 폭의 하락에 나오는 이 깃대 부분입니다. 압도적인 매도세로 인해 가격이 수직에 가깝게 급락하는 구간입니다. 이때 거래량이 크게 터지는 것이 그 특징입니다. 두 번째는 깃발 부분입니다. 급락 이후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거나 혹은 숏포지션의 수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가격이 완만하게 상승 채널을 그리며 횡보 상승하는 구간입니다. 중요한 점은 이때 거래량이 점차 줄어들어야 신뢰도가 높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는 어, breakout이라고 표시, 어, 표시된 하락 돌파입니다. 비트코인 채널 하단 지지선을 깨고 다시 아래로 급락하는 지점입니다. 어, 제가 그림에 price objective라고 표시해놨습니다. 만약 비트코인이 단기 채널을 하락 돌파했을 때 어떤 가격에서 하락이 멈추냐를 알 수 있는 지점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하락폭은 일 대일 구간을 기준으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비트코인 차트를 제가 열심히 그려서 가져왔습니다. 앞서 살펴본 것처럼 비트코인은 현재 bear flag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비트코인이 이 bear flag 패턴을 따라 움직여준다면 아, 일 대일 구간은 차트에 표시해 놓은 것처럼 오십이 케이 지점이 됩니다. 어, 제가 설마 비트코인이 여기까지 떨어지겠냐라는 생각으로 일 대일 구간을 찍었다가 아, 이전에 제가 표시해 놓은 이 빨간색 수평선 라인하고 맞닿길래 깜짝 놀랐습니다. 이전 이천이십사 년 비트코인이 지겨운 하, 어, 횡보를 멈추고 본격적으로 상승을 했던 구간이 바로 이 오십이 케이 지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오십이 케이 구간은 아, 너무 하락폭도 크고 어, 아직까지는 비현실적인 것 같아서 조금 더 현실적인 가격을 찾아왔습니다. 바로 영 점 오 구간이 칠십사 케이 지점이었는데요. 어, 이 구간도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이 이천이십오 년 하락 횡보를 멈추고 본격적으로 상승했던 지점입니다. 육일팔 지점은 이전 사이클의 고점 육십구 케이 지점이고 영 점 오 라인은 칠십사 케이 지점입니다. 만약 비트코인이 다시 한 번 더 하락을 한다면 반등을 할 수 있는 가장 신뢰 있는 지점이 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근거 때문에 수많은 비트코인 차트 분석가들이 해당 가격대를 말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칠십사 케이면 현재 비트코인 가격에서 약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정도 더 빠진다는 얘기인데요. 음, 오늘 말씀드린 이 bear flag 패턴이 어, 개인적으로는 완전히 틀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위에는 제가 희망하는 차트를 가져왔습니다. 비트코인이 기울어진 cup and handle 모양을 만들어주면서 팔십 케이 구간을 한 번 더 빠르게 메꿔주는 whipsaw를 보여주면서 상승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과거 차트를 돌려보면 항상 비트코인은 이전 하락 조정장에서의 저점 자리를 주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바라보는 그 자리는 결국 주지 않았다는 얘기일 텐데요. 그렇게 따져봤을 때 이번 하락 조정장의 저점은 팔십 케이가 좀 더 reasonable하지 않을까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분위기가 정말 좋지 않은데 이럴 때일수록 더 많은 정보와 관점을 가지고 투자해야 할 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의 투자 관점을 확장시킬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부의 수직 상승 멤버십 투자 신념입니다. 부의 수직 상승 삼 단계, 신뢰, 선견지명, 그리고 정직입니다. 현대 국가는 미친 듯이 돈을 풀고 있으며 자산의 증가 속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선견지명으로 미래를 선점하며 정직하게 비트코인을 모아가세요. 부의 수직 상승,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준비된 사람이라면 우리의 부는 수직 상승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마인드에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매번 영상 시청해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